어느 날 문득 우리는 삶의 무게에 지쳐 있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서 있는 듯한 고독과 공허함. 영국의 신학자 E.M. 바운즈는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깊은 명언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닌 영혼이 살아 움직이는 생동감 있는 대화를 일깨워줍니다. 기도는 우리 내면의 진실된 목소리를 듣는 첫걸음이죠. 종교 철학자 코랄라는 기도는 준비가 아니다. 기도 그 자체가 실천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깊은 통찰은 기도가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의 출발점임을 보여줍니다. 박화연 씨의 이야기가 이를 증명하죠. 60년간 근검절약하며 모은 금액을 장애인들을 위해 기부한 그녀는 남은 인생을 나눔으로 채우겠다는 간단한 기도가 어떻게 현실이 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역사가 토마스 칼라일은 작은 별이 밤을 이긴다고 말했습니다. 박화연 씨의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지역사회에 희망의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3년간 장애인 의료를 지원하는 박화연 희망기금 설립으로 이어졌죠. 영국의 설교가 스펄전이 말했듯 하나님은 내 손의 굳은살을 보신다는 진리가 여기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다밍과 샤오밍 부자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다밍이 아들 샤오밍에게 지나치게 형식적인 신앙 교육을 강요하자 오히려 진정한 믿음의 의미를 왜곡시키게 되었죠. 알베르트 슈바이처의 말대로 신앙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박화연 씨의 경우도 단순한 종교적 의무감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난 사랑이 기부로 나타났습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실한 말은 발바닥에 묻은 흙에서 자란다. 신앙의 진정성은 성당이나 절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상적인 노동 속에서 이웃을 향한 작은 관심 속에서 피어납니다. 박화연 씨가 평생을 근검절약하며 쌓아온 것처럼 성 프란치스코가 말한 가진 자의 기부보다 없는 자의 나눔이 아름답다는 진리가 여기 있습니다. 캐나다 작가 마가렛 애트우드는 시간은 당신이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화연 씨는 60년이라는 시간을 인내와 절제로 채웠고 그 결실을 나눔으로 완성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서도 시간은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만들어가는 원료입니다. 윌리엄 블레이크가 감사하는 마음은 기적을 부른다고 말한 것처럼 매일의 소중한 순간들을 인식하는 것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성경 야고보서에는 믿음은 행동 없이 죽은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진리는 박화연 씨의 삶에서 생생하게 구현되었죠.
그녀는 신앙을 단지 마음속에 간직하지 않고 굳은 살난 손으로 직접 실천했습니다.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값싼 은혜를 경고하며 진정한 믿음에는 대가 따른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가 믿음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무술가 브루스리는 배움은 여행이다, 목적지가 아닌 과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화연 씨의 삶도 60년 동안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의 연속이었습니다. 프랑스 작가 생텍쥐페리가 말한 것처럼 미래를 그리는 유일한 방법은 현재를 잘 사는 것입니다. 매일 작은 성찰과 학습이 쌓여 인생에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 모두는 완성을 향해 성장 중인 작품입니다. 리더십 전문가 스티븐 코비는 진정한 듣기는 사랑의 표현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박화연 씨의 기부는 단순한 물질적 지원이 아니라 장애인들의 실제 필요를 경청한 결과였습니다. 독일 철학자 마르틴 부버가 말한 나 너의 관계처럼 진정한 만남은 상대방의 고유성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귀 기울일 때 진정한 치유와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내가 가진 걸로 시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 10가지 명언의 여정은 우리 모두가 이미 변화의 씨앗을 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첫 장면에서 느꼈던 영혼의 갈증이 이제는 행동의 샘물로 변했습니다. 미국 철학자 존 롤스가 말했듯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에 쓰일 문장을 오늘 써라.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기도하고 경청하고 실천하며 진정으로 움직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